행복한 마무리 장례닷컴입니다. 영혼은 과연 존재할까요? 그 영혼의 사전적 의미를 보면 이 정신과 구별되는 일종의 뭐 생명의 원리? 살아있는 사람의 육신에 깃들어서 생명을 지탱해준다고 믿어지는 기, 뭐 비슷한 뜻으로 혼, 혼령, 혼백, 얼, 뭐 넋 등이 어, 있어요. 아, 예로부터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사람들은 사후세계를 상상했죠. 신체가 죽더라도 이 정신은 남아있다고 어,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그 영혼이라는 개념을 만들었는데 과학적으로는 사후세계나 영혼은 어, 없다는 주장이 설득력을 얻고 있습니다만 일부 과학자들은 이 영혼의 존재를 과학적으로 규명하려는 작업을 시도하기도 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 바로 그 미국의 던컨 맥두걸 박사가 시도한 영혼의 무게에 대한 그 실험 연구 결과입니다. 임종 환자 여섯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사람이 죽을 때 체중이 이십일 그램 줄어들었는데 그는 이것이 영혼의 무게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맥두걸 박사의 연구 결과는 한때 떠들썩했어요. 인체의 질, 어, 전체 질량에 비해 이십일 그램은 아, 극히 적은 양이고, 어, 너무 적은 거 아니야? 오차에 의한 그 신뢰도도 좀 떨어진다는 주장들로 결국 영혼이 존재한다는 것을 명확히 증명해내지는 못했습니다. 영혼은 그 사람이나 동물의 생명을 유지시키고 정신을 갖게 한다고 그 여겨지는 것으로 이 과학의 범주 밖에 있기 때문에 과학의 그 범위 안에서는 판단할 수 없는 존재죠. 아, 비과학적인 그 범위에서의 그 인간의 경험과 지식으로서 영혼이 존재한다고 뭐 증언은 되고 있어요. 인류 역사에 있어서 다양한 형태의 그 종교와 사후, 사후세계 및 그 영적인 현상에 대해서 뭐 이야기하는 그 근간이 뭐 되고 있긴 하죠. 과학은 그 육체를 떠나 자유롭게 활동하는 그 영-, 영혼의 존재를 인정하지 않고 있는데요. 오늘날 이러한 영혼의 그 존재가 주로 그 종교의 영역에서는 크게 인정되고 있죠. 음, 아마도 인류가 끝날 때까지도 저는 영혼의 존재를 과학적인 증명은 어려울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서도 그 사후 걱정을 하는 사람들이 꽤 많은 것을 보면 이 영혼을 그저 무시할 수만도 없는 것 같아요. 살아생전에 덕을 많이 쌓던지 뭐 아니면 건전한 종교 생활을 하던지 이 지금부터 영혼 관리를 하세요. 오늘도 구독, 좋아요에 감사드립니다.